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 Right now.
네, 허경 총재님. 저 인터뷰 간단한 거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게 해야 돼. 지금 바쁘니까 아침에.
네, 총재님 항상 감사드리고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이 주택 재고 수준을 판단하는 지표로서 1000명당 주택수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 지표를 기준으로 삼았을 때 우리나라 전체의 주택 재고가 충분한 수준은 아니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2018년 기준으로 한국의 1000명당 주택수는 403호로 OECD 국가 중 28위입니다. 독일이나 프랑스, 스웨덴 등의 유럽 국가들 대부분은 500호 이상이며 이웃나라 일본만 해도 494호로 우리보다 훨씬 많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또한 전체 2천만 가구 중에 한국 1인 가구의 숫자는 614만입니다. 전체 가구 중에 무려 30%의 비율을 차지하죠. 이런 한국의 특성상 1000명당 주택수는 더욱 중요한 지표로 간주됩니다. 여기에 더해서 주택의 질까지 함께 따져봐야 합니다. 수치상으로는 주택 보급이 충분해 보일 수 있지만 질이 떨어지는 주택이 많으면 더 넓고 쾌적한 곳으로 이사하려는 실수요가 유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준으로 볼 때 주택 실수요를 유발하는 한국의 최저 주거 기준 미달주택은 6%로 120만 가구에 해당하며 30년 이상 된 노후주택도 18%로 310만 호에 이릅니다. 이 모든 얘기를 요약하자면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현재 한국은 주거 안정을 추구하는 국민들로서 주택 보급률이 항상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처지인데 총재님께서는 현재 한국의 주택 보급률이 이렇게 부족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주택시장에 정부가 자꾸 끼어들어가지고 주택 보급률이 나빠졌다고 보는 거지. 민간들에게 자율적으로 가격이나 모든 것이 자율적으로 되게끔 어느 정도 자율이 높아야 주택업자들이 거기서 다양한 주택을 공급할 텐데, 그리고 세제 같은 것도 특혜를 주고 이랬을 때 주택이 공급될 수가 있어요. 근데 민간 주택 공급보다는 간주도로 주택 공급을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국영기업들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민간 기업들 걸 일종의 독점하다시피 뺐다시피 한 거예요.
예,
그리고 민간 주택업자는 도산하고 웬만한 중소기업 주택업자들이 살아남기 어렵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천편일률적인 주택을 개발해가지고 단지화하니까 그것도 주택의 다양성을 훼손해버렸다. 그래서 주택은 민간 시장에 맡겨요. 필요하면은 사람들이 짓게 되고 찾게 되고 그러잖아요.
네,
그걸 국가가 LH나 SH 이런 것들이 독점하려고 하다 보니 이런 문제가 오는 거지.
예,
주택은 그 주택이 좀 불편하더라도 다양한 구조로 옛날 구조가 보존되는 것도 좋아요. 주택 한 채에 5가구가 세대로 살고 여러 가구가 살고 이랬잖아.
예.
뭐 이렇게 주택이 이제 민간인들이 다양하게 지어서 판다면은 뭐 가능하지. 응? 그래서 민간 주택 시장 소비가 있으면 생산은 당연히 있는 거거든.
예.
그런데 그걸 이상한 소비와 이상한 생산을 해버린 거지.
총재님, 그러면 우리나라 주택시장이 왜 정부 주도로 바뀌게 된 건가요?
그건 이제 정부에서 옛날에 정치, 아무래도 국민들은 그 정치 자금하고 연관이 있지 않냐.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응?
네.
강남 개발할 때도 그런 게 있었어요. 뭔가 그 지역을 개발함으로써 옛날에는 그 무슨 비리가 있지 않았나. 뭐 큰 선거가 하나 있을 때마다 뭐 독재적인 뭐 전두환이나 노태우 이런 사람이 권력을 잡을 때마다 분당이나 일산 같은 게 큰 권력자들이 뭘 잡을 때 어느 지역을 권력 중심으로 개발해요.
예.
그럼 그때 큰 돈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 정권을 움직이기 위한 자금이 필요하니까 아예 그냥 국가에서 그냥 어느 지역의 토지를 그냥 완전히 그냥 주택 개발함으로써 뭔가가 있었다는 거지. 그런 의심을 국민들은 가지고 있지 지금도.
아, 그러면서 의도적으로 민간의 건설업자들을 죽이는 식의 정책들을.
죽여버리면서 이제 그것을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자기들이 독점하는 거야. 그럼 그 지역의 땅 주인들 어떻게 하든 자금만 하면은 그 뭐 몇조 원을 벌 수 있지 않겠어?
아, 네. 예. 아, 예.
정치 자금화되는 과정에서 독재 권력들이 옛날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는
음.
거야. 네?
네.
어느 나라를 가도 분당이나 일산 같은 건 없거든, 외국에. 다 민간업자들이 뭐 100가구, 200가구 이렇게 짓지.
예.
뭐 그냥 몇만 가구를 그냥 한꺼번에 짓거나 이런 거는 그냥 위에서 다 해먹었다는 소리지. <laughs> 그것이 실제적으로 우리는 그 근거는 없지만 그거를 이상하게 보는 거야.
예. 예, 그럼 총재님, 이런 상황에서 지금 한국은행은 오늘자 뉴스가 또 나왔는데요. 상반기 금융안정보고서를 통해서 지금 민간 부채가 국내 총생산의 2배 수준이다. 금융 취약성이 크게 악화된 상황이다. 또 모기지 사태가 발생해서 집값이 폭락할 수가 있다라는 주장들을 제기하면서 기준금리 인상을 위한 어떤 명분들을 지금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총재님. 만약 진짜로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하게 된다면 이게 정말로 지금 한국의 이 부동산 집값을 잡는 묘수가 될런지 아니면은 또는 악수가 될런지 총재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건 아무리 금리를 좀 올린다고 해서, 그러면 0.1% 올린다고 해서 집값을 잡는 일은 없어요.
예,
응?
예,
돈 풀린 거, 그거를 국민 가계부채를 탕감해 주지 않고 이대로 끌고 간다면은 그 경제 악순환이 계속되지. 기준금리 그런 건 다 핑계예요. 정부가 하는 거는 지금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실물 경제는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나라가 망할까 그것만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이제 서민 부채가 더 늘어나. 그 다음에 부실 채권이 늘어나. 은행의 자살행위야. 기준금리 올리면 뭐 경기 살린다고 올린다.
예,
경기 핑계대고 앉아있는 이제. 기준금리를 지금 올리면은 가계부채 더 늘어나고 파산자 더 늘어나. 어?
예.
부동산 잡는다고? 아이고, 서민들 잡자고 국민들 그냥 서민들 다 죽여?
아,
자유와 정의 중에 정의를 너무 내세우면 자유가 줄어드는 거예요. 자유를 너무 내세우면 정의가 줄어들어. 그러니까 자유와 정의의 공정성. 우리의 정의는 북한의 정의가 아니잖아. 북한의 정의는 우리 정의가 아니듯이 정의라는 것은 마술과 같아가지고 나라에 따라서 다르잖아. 상대방은 로맨스지만 이쪽은 훈련이지. 그래 안 그래? 그게 또 그 금리 인상이 그래요. 걔들은 뭐 로맨스 계획이 있겠지, 그지? 근데 서민들한테는 죽음이야. 어?
예,
어. 집값 안정하자고, 부동산 돈 안정하자고, 서민들을 살고 있는 집에 마저 쫓겨나게 돼.
예.
<laughs> 그게 주택정책인가? <laughs> 전부 거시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이걸 너무 단견적으로 보면은 국가 경제도 살릴 수 없지만 항상 좌충우돌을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옛날에 이야기한 그대로죠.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은 가계부채를 탕감해 주는 길밖에 없어요.
그,
가계부채 탕감해 주고 그 다음 대책을 세워야지.
예, 그러니까 이 기준금리를 인상한다는 거는 인상을 하면은 너네가 이자 부담이 커지니까 너네는 어쩔 수 없이 가계부채를 갚을 수밖에 없다.
어, 어.
그거를 노리고 어떤 간접적인 정책인 거잖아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해서 국민을 이끌어간다 그러면 그냥 국민들은 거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정책이 그게 누구냐? 전부 해외 유학파들이야.
예,
잘 나간 애들이 가지고 있는 정책이란 말이야. 전부 연구원들, 뭐 대학교 고생 안 해본 놈들, 걔들 손에서 나오는 거야. 응?
예,
공장 가동하면 안 해본 놈들 속에서 나와. 사채 빚 안 져본 놈들.
예,
맞아, 맞아.
예.
그 금리 주무르는 애들이 사채 빚 내가지고 장사해본 경험 있겠나?
없습니다.
경제 망하는 거야. 정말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그러니까 그 기준금리를 인상한다는 게 그 목적이 그거잖아요.
어,
너네 지금 가게 뭐 어쩌다가 빚을 이렇게 많이 지게 됐냐.
음,
너네가 게을러 빠졌으니까 빚이 이렇게 많이 생긴 거 아니냐.
어,
내가 앞으로 너네들에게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채찍질을 가할 거다.
어,
이 채찍질을 가할 테니까 채찍 맞기 싫으면은 지금 빨리 이자 부담 낮추기 위해서 가계부채 갚아라.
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오히려 그 채찍질 맞다가 죽는 거죠.
어. 그냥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걸 그 사람들이 이자 부담하고 싶어 하나.
그러니까요. 그 빚 갚을 능력부터 주고 그다음에 인상을 하든지 말든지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 그게 어떻게 되겠노? 아이고, 화딱지 나서 내가 참. 그러면 국민들이 지금 100조의 가계부채를 이자를 내고 있거든, 연간. 그러면 그거 더 올리겠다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시중 경기가 죽어. 시중 경기가 죽으면서 부동산 잡겠다. 그러니까 그 놈들은 전부 총살감이야. 총살감. 기준금리 운운하는 놈들 총살감, 일본같이 금리 아예 없애. 그게 국민들 사는 길이지.
예.
음,
아, 총재님 그리고 총재님의 또 주택 혁명 정책이 있잖아요.
음, 음,
1인 생활자가 증가함에 따라서 소형 임대 아파트를 대규모로 건립하여 널리 보급한다라는 주택 혁명 정책이 있으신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음. 지금 내 시간이 없으니까.
예.
소형, 뭐, 임대주택, 소형주택도 국가에서 뭐 10년 임대하면은 그 다음 준다든지 싸게, 이러면서 국가가 출연을 해서 지어서 이제 소형 임대주택을 해결하면은 1인 1가구 주택 시대에 맞게 이제 소형화해야 돼. 그리고 대량 공급이 가능해.
대량 공급이 가능한가요?
응.
막 매년 한 몇백만 채씩 공급이 가능한가요?
응. 아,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민간들의 주택 시장 때문에 국가가 너무 많이 지어도 안 돼. 민간들에게 그걸 공급하도록 권장하는 거지. 소형주택을 지으면은 세금을 좀 줄여주고,
아, 네.
그 소형주택에 대해서는
뭐 지원을 해준다든지, 예, 보조금을 지급한다든지.
지원을 해주면서 어, 재산세를 계산 안 한다든지 몇 평 이하는 재산세를 면제해 주는 거야.
어,
무슨 알지?
아, 너무 좋습니다, 총재님.
그런 식으로 해서 소형주택을 건설업자들이 지켜야 돼.
예.
건설업자들도 소형주택 지면은 정부 지원이 우선순위가 된다. 그다음에 토지도 우선적으로 제공해 주는 거야. 그린벨트든 뭐든 간에.
아, 총재님.
응,
국가적 차원에서 그런 민간 건설업자들을 지원을 해주면 당연히 완공된 집의 가격도 낮아지겠네요.
응. 맞아지지. 왜냐면 여러 가지 감면을 주니까. 응?
예.
응. 그럼 그런 것들 표창도 주고.
야, 네.
건설회사는 소형주택을 몇 채 이상 진 건설회사라야 국가의 입찰 같은데 우선권을 주는 거야. 무슨 이해가지?
네.
소형주택 많이 지려고 할 거 아니야. 입찰 경쟁률에서 유리하니까.
예.
맞아.
맞습니다.
여러 가지 전략이 있어요.
네. 네, 총재님, 그리고 기존의 모든 아파트 관리비는 지역 단위로 통폐합하여 관리비를 대폭 줄인다 하셨잖아요.
관리비의 의혹을 완전히 없애는 방법이 전체 동대문구, 뭐 동대문구 아파트 전체를 관리하도록.
예.
내가 이해가지?
아, 예, 예.
그걸 묶어서 연료고 뭐고 다 그 회사가, 관리 회사가 관리를 해줘.
예.
그러면 그 값이 싸지 않겠어?
그 관리비에 전기세, 가스세, 뭐,
또 인건비가 안 들어가.
예, 전세도 포함되는 거고 월세도 포함되는 거고.
그럼,
그럼 전체적으로 그게 다 내려가는 거네요.
그리고 인건비도 안 들어가. 수천 명이 불과 얼마 안 되는 사람으로 관리가 돼.
이 관리비가 줄어든다는 것 자체가 집값이 내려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또 우리나라 그 소비자 물가 지수에서 이러한 관리비가 포함되는 지수가 한 17% 되거든요. 그러면은 주택혁명을 실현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의 압력을 이 주택혁명이 상쇄를 시켜주는 거네요.
그런 거지. 상쇄해버리는 거예요. 이 여러 천재가 정책을 세우는 거하고 머리가 나쁜 사람들이 세우는 거하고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합니다, 총재님.
그 사람들은 그 다른 걸 낙수 효과를 또 몰라요. 기준금리를 올리지 낮추면은 소비가 늘어난다는 건 몰라요. 기준금리 올리면 소비시장이 위축돼.
맞습니다.
응?
예.
어쩌자는 거야?
<laughs>
응? 민간 소비가 위축된단 말이야.
예.
그지?
예.
그럼 어쩌자는 거야?
총재님 마지막으로 그 총재님 하늘궁이 경기도에 위치해 있잖아요.
음, 음,
양주시 장흥. 지금도 이제 서울이랑 경기도에 그 주택 수요가 몰려 있는데 총재님 대통령 되고 나면 이제 양주시를 중심으로 뭔가 더욱더 그 주택 수요가 몰릴 것 같아요.
음,
서울 쪽으로. 그러면 이미 서울은 가용 택지가 이미 많이 고갈되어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게 지방 쪽은 오히려 빈집들이 많은 걸로 제가 알거든요.
음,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러한 대비책이 있는 건지 서울 경기도의 그 인구 몰림 현상과 서울 경기도의 부족한 가용 택지에 대한 어떤 대비책이 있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음. 자연히 서울 나는 바로 그런 정책 때문에 전국을 4개의 도로 만드는 거예요.
예.
경기도가 없어져 버려요. 서울로 바뀌어요. 그럼 사람들이 자꾸 밖으로 나가요. 서울특별시니까. 그러니까 경기도에 싼 데 가서 좋은 데 가서 쾌적한 데 가서 있으려고 하죠. 그지? 왜냐면 경기도가 서울이 됐어요. 전화요금도 031이 없어져. 전부 02로 바뀌어. 그리고 이제 서울이 커진 거지.
예. 어쨌든 그것도 어쨌든 서울로 사람들이 몰리는 거잖아요.
어차피 수도권으로 많이 몰리는 거예요. 그거는 나쁘지 않아요.
필연적으로 수도권으로 사람들은 많이 몰리게 되어 있다.
그 수도권이 큰 나라가 국가 힘이 있어. 수도권이 작은 나라는 힘을 못 써.
예.
러시아가 망한 거는 수도가 작아서 그래요. 수도 인구가 커야 돼. 그래야 힘을 발휘하는 거야.
어, 예.
인간이 호모사피엔스가 내가 아담족보다 3분의 1이 작아. 수도가 내가 수도거든. 뇌가 클수록 그 힘을 동경이 커가지고 미국을 치고 들어갔던 거야. 수도가 커야 그 나라가 크다고 힘이 있는 게 아니야. 미국이 크잖아. 근데 막상 가보면은 어벌판이야. 도시가 커야 돼. 뉴욕이나 수도가 시원찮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앞으로 서울에 인구가 몰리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고, 예.
대한민국이 소프트웨어가 커야 되는 거예요. 서울이 소프트웨어고 저 지방은 하드웨어예요. 그래
아, 그러면 서울에 자연스럽게 인구가 몰리는 거는 한국이 강해지는 거고, 자연스러운 거다. 이거를 뭐 굳이 서울로 몰리는 인구를 지방으로 분산을 시킬 이유가 없다.
넌센스지. 응?
예.
응, 그래요. 자, 천사 들어갑니다. 천사 들어가라! <laughs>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에너지 받으세요. 내 눈을 바라봐. 내 눈을 바라봐.